AI가 가라사대 AI 가라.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챗GPT로 아무 코딩 지식이 없어도 지렁이 게임 만들기, 그 다음에 만들어진 게임 수정 부탁하기, 그리고 챗GPT로 하는 no base 코딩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제가 코딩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전제하에 지렁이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렁이 게임은 이런 식으로 지렁이가 돌아다니면서 먹이를 먹고 길어지는 게임인데요. 뭐 이런 화려한 그래픽까지는 아니더라도 점이 돌아다니는 정도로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3.5 기본을 쓰고 있고 무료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런 채팅이 없고 지금 아무런 확장 프로그램도 실행하고 있지 않아요. 자, 나는 코딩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면 무슨 언어로 할지부터 생각해 봐야겠죠. 언어를 추천을 받을게요. 어느 언어가 제일 쉬운지 물어봤어요. 뭐가 쉽냐? 뭐 주관적이라고는 하는데 파이썬도 추천을 받았고 자바스크립트도 추천을 받았어요. 보면 웹상에서 실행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로 해달라고 부탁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렁이 게임을 자바스크립트로 코딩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살짝 색깔도 설정했어요. 그래서 지렁이는 녹색, 그 다음에 음식은 빨간색, 그리고 점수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일단 부탁을 했어요. 코딩이 되나 한번 봅시다. HTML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도 나오고 있어요. 쭉쭉쭉 나오죠. 개인적으로 챗GPT한테 이렇게 코딩을 부탁한 마음에 드는 점은 이렇게 코딩의 부분 부분을 보여주면서 이게 뭘 하는지 설명을 잘 해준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모르지만 설명을 보면서 공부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말을 하다가 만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뭐라고 하면 되냐? Continue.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어서 얘기를 해줘요. So displayed in the school element 하고 어떻게 디스플레이가 되고 있는지 얘기를 해주고 있죠. 한국어 번역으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크롬이니까 우클릭을 해서 한국어로 번역 부탁했어요. 그래서 녹색 뱀, 그 다음에 빨간색 음식이 있고 음식을 먹을 때마다 점수가 업데이트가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 있어요. 영어로 다시 바꿀게요. 자, 코드가 나왔어요. 근데 코드가 나왔으면 뭐 어떻게 해요? 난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줘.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How do I run this code? 이 코드를 어떻게 실행을 하냐? 물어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하고 친절하게 안내까지 해줘요. 그래서 일단 HTML은 snake.html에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snake.js에다간 자바스크립트를 집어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제가 snake game이라는 폴더를 만들었어요. 여기를 만들었고 텍스트 파일을 만들게요.
텍스트 파일을 지금 HTML이랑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바꿔주고 확장자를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네, 이것도 이름을 바꿔주고 확장자를 바꿨어요. 자, 여기다 코드를 어떻게 집어넣을 거냐? 저는 귀찮으니까 그냥 다 메모장으로 열게요. 그래서 끌어다가 메모장에다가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 열렸고 HTML이었죠. 그럼 아까 코드를 복사해서 집어넣을게요. 복사 집어넣고 저장. 그다음에 자바스크립트도 복사를 하고 집어넣고 저장. 자, 이렇게 세팅이 끝났어요. 그러면 지렁이 게임이 돌아가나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여기를 보면 지금 크롬으로 열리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열어봅시다. 시작이 됐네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진짜 되네요. 이렇게 game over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약간 답답한 점은 좀 게임 화면이 작은 것 같아요. 그럼 이거를 키워달라고 한번 부탁을 해볼게요. 코드 수정을 부탁을 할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게임 화면이 좀 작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지렁이가 좀 느리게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화면은 더 크게, 화면은 더 크게, 그 다음에 지렁이는 더 느리게 이렇게 했죠. 그래서 픽셀을 키워줬다고 얘기를 했고 뱀도 느려졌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코드를 수정을 해주고 있죠. 한번 바꿔볼게요. 자, 복사를 하고 아까 전의 자바스크립트 열어야 되죠. 메모장으로 이거를 끌어다가 Ctrl A 해서 전부 선택을 하고 아까 전에 복사를 한 거를 Ctrl V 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고 저장을 했어요. 그럼 다시 실행을 해볼까요? HTML 더블 클릭할게요. 캔버스가 커진 게 아니라 지렁이가 커진 것 같은데요. 지렁이가 느려진 건 맞네요. 그래서 아까 전에 챗GPT가 저에게 600 픽셀이 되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캔버스 코드를 보면 600이라는 게 아무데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해볼게요. 코드에 없다? 라고 질문을 해봤어요. 캔버스를 업데이트를 하질 않았대요. 아, HTML에서 업데이트를 안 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이거를 복사를 하고 HTML을 이제 수정을 해볼게요. 아, 캔버스 여기를 수정하라는 얘기네요. 600, 600이 되었고 얘도 600, 600 이렇게 하고 저장을 이제 해볼게요.
이제 실행을 시켜볼까요? 진짜로 캔버스가 커졌어요. 이제는 600, 600 픽셀 맞는 것 같습니다. 게임 속도도 볼게요. 속도도 아까 전에 저희가 말한 그 느린 속도 맞죠? 이런 식으로 코딩에 대해서 아는 게 없더라도 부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AI가 생성한 코드를 사용하면 많은 분들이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no base, 지식 없이 코드를 생성하면 위험이 따르기도 하는데요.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데이터를 사용하거나 개발 표준에 어긋나거나 보안 취약점이 있거나 챗GPT의 데이터에 이미 대량으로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기존에 많이 하던 실수를 반복하는 것, 혹은 초기 요청은 잘 만족시켜도 maintenance가 힘든 점 등등 여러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공부에는 유용한 도구가 되어줄 수 있는 챗GPT지만 만약 이렇게 만든 코드를 사용하고자 한다면 아직까지는 최종적으로는 전문가의 검토를 거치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